그 식재료들이 지금 한국에서 구매한 지 벌써 한 일 년 육 개월 지난 식재료거든요.
음. 그러면 양배추는 있어요?
양배추는 없고 양파도 냉동.
파는 다 있어요?
파 없어요.
파는 없어요? 냉동파 없어요? 왜?
저희가 물건이 일 년에 한 번씩 들어오는 시스템이다 보니까.
아, 있는 데 다 쓴 거예요?
네.
갑자기 우리 이제 셰프님이 다시 쫙 뒤에 후광이 비치면서 어이, 저 되게 잘, 잘했었구나. 반대로 나는 이제 자신감 완전히 없어지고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이제 뭐 하면 되지 뭐. 창고를 가봐야겠네.